그 다음은 제가 조금 쉴 수 있는 때네요. <laughs> 나는 좀 이제 내 목소리는 나는 좀 쉬어야겠다. 이번에 이제
날로 드시겠다.
뭘 날로해요. <laughs> 하여튼 지금 이번 이제 지난주에 그 AMD와 인텔이 모두 이제 고성능 노트북용 새로운 이제 신형 프로세서들을 내놨어요. 그래서
인텔도 냈어요?
인텔 냈어요. 그 새로운 10세대 H 45W 프로세서가 새로 나왔어요.
아,
그래서 뭐 AMD는 뭐 그러니까 라이젠 이제 Zen2 아키텍처를 드디어 노트북에다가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주 포인트고, 인텔 같은 경우는
뭐가 달라졌어요?
그 모두가 그때 그 있잖아요. 모두가 5GHz 돌파 가능.
그거.
네, 그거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 닥터몰라님이 좀 더 간단하게 할 수 있겠죠? 정리를 해주실 거예요.
네.
<laughs> 불길하다.
간단하게?
뭐 일단 공정 그대로 5GHz까지 간다는 걸 듣자 하니 좀 불이 활활 타오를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공정 그대로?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인텔 공정이 높은 기가헤르츠를 위해서 오히려 예전보다 밀도가 더 떨어졌죠. 그래서 어쨌든 간에 그런 걸 해서 순간적으로 이제 높은 기가헤르츠를 달성할 수 있게, 높은 그 주파수를 달성할 수 있게 됐는데, 다들 아시다시피 이거 지난번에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요런 주파수는 길게 유지되는 건 아니고요.
네.
그러니까 요거는 뭐 액화질소를 써서 냉각하더라도 이제 내부적으로 전력에 의해서 한번 clock이 떨어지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온도가 높아지면 throttling이 그 다음에 한 번 더 걸리고요. 아, 이게 그때 그 맥북 에어 얘기하면서 나왔던
예,
네, 에어 때
얘기구나.
하면서 특히나
얘기했어요. 예.
예.
노트북이면 전력 제한이 더 클 수밖에 없죠.
네네. 노트북이면 이제 전력 제한이 데스크탑에 비해서 낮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더 심한 거죠. 그러니까 사실 그 boost clock은 노트북에서 뭐 그냥 순간적으로 팍팍 이렇게 들어온다고 생각하셔야지 요게 이렇게 장기적으로 쭉 가는 그런 clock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물론 이제 일반 사용자들도 그런 순간적으로 boost clock 탁탁 튀는 게 의미가 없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를 이렇게 앱을 실행할 때라든가 뭐 순간적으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할 때 clock을 쫙 끌어올려서 그 작업을 빨리 끝내고 clock을 떨어뜨리고 뭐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그 속도가 빠르고 좋은데, 근데 반대로 이제 그 뭐 인코딩을 한다거나 장기적으로 컴퓨팅 파워가 필요한 경우에는 결국은 그 boost clock이 얼마나 높든지 간에 그 노트북의 실제 장기적으로 열설계 전력에 맞게 지속될 수 있는 성능으로 계속 수렴하게 됩니다. 성능이 boost clock이 얼마나 높든지 간에.
그게 보통 base clock이죠. 보통 말하는.
네, 뭐 일반적으로 base clock에 수렴할 수도 있고 아니면 그게 좋은 경우에 base clock보단 살짝 더 높게 all-core boost라고 흔히 말하는데, 그러니까 cooling이 최상이라면 all-core boost라는 clock에 이렇게 계속 stuck돼서 딱 쭉 길게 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보통은 이제 cooling이 최상이 아닌 경우가 많으니까 이제 뭐 더 떨어져서 뭐 base clock 혹은 base clock보다 더 떨어질 수도 있고요.
거의
throttling 여하에 따라서. 근데 예, 뭐 아니면 GPU랑 CPU가 동시에 이제 통합 heat sink를 쓰는데 동시에 이제 full load가 걸린다든지.
예를 들어 그램이라던가.
근데 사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으니까. 예, 뭐 그래서 그런 정도? 근데 이제 사실 라이젠 이게 전력 관리가 어떻게 될지가 제일 저는 궁금하고요. 사실 그냥 코어 자체의 성능이나 코어 자체의 전력 소모만 보면 인텔보다 나을 거예요. 근데 예, 코어 자체의 전력 소모보다도 그 뭐 얘가 idle 시에 얼마나 전력 관리를 잘하고 요런 게 사실 노트북에선 더 중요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까지는 AMD가 그런 건 잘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예.
요번에는 그런 게 어떻게 될지 그거는 이제 실제로 제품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써보고 해야 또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제품이 하나 나왔어요. 그 ASUS에서 ROG 그 ASUS의
Republic of Gamers라 그러죠. 그것도 gaming laptop이에요, 심지어.
아,
네, 그렇죠.
예.
예.
Gaming 브랜드예요. 이것만 붙으면 가격이 한 20% 뛰는 기적이 일어나는데,
<laughs> 어.
뭐 그건 제 기분 탓인 것 같고, ROG Zephyrus G14라는 노트북이 나왔어요.
<laughs> 음.
얘가 gaming인데 이게 뭐 생산 작업에도 쓰라고 나온 제품이고, 그 Ryzen 9 그 4900HS라는 CPU를 달고 나왔어요. 얘는 뭐 사양을 살짝 읊어보면 8코어 16thread고요. 이건 그리고 캐시는 12MB, 4. Boost clock이 4.3, base가 3GHz. 얘는 35W 세팅이에요. HS 뒤에 S 붙은 애들이 35W 세팅이고 안 붙은 애들은 45W 세팅인데 얘는 35W 세팅이고, 뭐 디자인이 gaming 노트북답지 않게 굉장히 깔끔해요.
음.
보통 gaming 노트북 보면은 뭐 이상한데 RGB 덕지덕지 붙이고 못생겼잖아요. 뭐 대표적으로 삼성 게 있었는데 얘는 그런 건 없고 뭐 또
네.
아, 그건 있다던데. 그 상위 모델의 그 앞에다가 LED 짜자작 박아놓는 거 그런 거 있다던데.
상판에 이게 약간 좀 아주 특이한 디자인인데 그 구멍이 있어요. 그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철조망 느낌인데 거기에 LED가 있어서 거기 LED에 이미지 같은 걸 넣을 수 있어요. 뭐 근데 이게 굉장히 이뻐요. 얘는 뭐 디자인 관심 없고요. 오늘은 우리는 이제 CPU만 볼 건데 그래서 벤치마크 결과가 꽤 인상적이에요. 이거 뭐 보시면 제가 링크 보여드렸는데 Cinebench를 돌려보니까 얘는 그 R9 그 4900HS 쓰고 10 GPU는 2600 그 RTX 2600, 아, 2060 MQ를 썼네요.
음,
근데 Cinebench가 1080, 1870점. 반면에 인텔의 i9 9980HK 그리고 RTX 2070 MQ를 쓴 기가바이트의 제품은 1600점, 좀 밀리죠. 그리고 뭐 HandBrake 결과도 그 9980HK를 쓴 제품보다 거의 한 10% 20% 높아요. 그리고 배터리도 굉장히 인상 깊은 결과가 나왔는데 보시면 배터리 라이프의 경우는 뭐 PC마크 배터리 그 테스트 결과를 보면 그 아까랑 같이 9980HK 쓴 모델에 비해서 거의 200, 180분 가까이 더 오래 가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정확한 테스트 비교가 되기는 힘든 게 얘는 15인치 모델이고 걔는 17인치 모델이라서 약간은 달라요.
음,
그런데 이것만 보면은 배터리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뭐 CPU 성능 보면 그것도 굉장히 인상적이고 그런데 이제 여기서 큰 차이가 있다면 인텔 제품은 45W고 얘는 35W라는 게 문제죠.
음,
그러니까 35W인데도 얘가 45W 잡수시는 그 9980보다 성능이 높게 나온다.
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여기서 말하는 35W, 45W 요건 TDP 열설계 전력. 예, 그래서 요만큼을 쿨링할 수 있는 폼 팩터에 이거를 집어넣어라 요런 의미고, 여기에 맞게 성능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그 boost clock이 얼마나 유지되고 뭐 요런 것들도 이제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노트북은 이제 다른 부품을 다 똑같이 맞추기가 힘들기 때문에 이게 정확하게 비교는 힘들어요.
네.
컴퓨터 데스크탑이야 이제 그 CPU 비교하고 싶으면 CPU만 빼고 다 같이 설정할 수가 있는데 노트북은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정확하게 비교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i9 뭐 9980에 비해서 굉장히 성능이 좋아 보인다.
제 인상은 그랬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 리뷰 하나 지금 보내드린 게 hexus.net이라는 곳인데 이 곳만 그런 게 아니라 지금 G14를 리뷰한 곳 전부 다 거의 이런 결과가 나왔어요. 한국에도 곧 나올 예정이고 한국에서 PC사랑인가? 거기서 아마 리뷰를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거든요.
거기 살아 있었어요?
거기 아직도 있는 게 예, 살아있더라고요.
네.
저도 놀랐어요. 예.
<laughs>
그 PC사랑 말고 다른 데 한 군데 있었는데 거기는 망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하.
이름도 기억이 안 나는데.
이름 기억이 안 나. 전혀 안 나네. 뭐 과연 올해 AMD가 돌아올 수 있을지. 노트북 사실 그러니까 우리야 뭐 저희가 이게 늘 얘기하는 포인트긴 한데 AMD 얘기할 때마다 하는 포인트긴 한데 그 사실 <clears throat> 컴퓨터 시장에서 중요한 거는 데스크탑보다는 모바일이거든요. 노트북이거든요. 왜냐면 전 세계적으로 노트북이 훨씬 많이 팔리니까. 사실 우리야 뭐 데스크탑이 짱이지 이러면서 데스크탑 막 gaming PC 만들고 이러지만 사실 대부분의 일반 사람들 그냥 노트북 사고 말지가 돼요. 왜냐하면은 편하고 편한 게 제일 크죠. 아무래도 뭐
아, 정정할게. 얘는 14인치.
네.
그래서 G14죠. 네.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제 뭐 AMD 입장에서는 이제 노트북을 중요하죠. 요 노트북을 이제 노려야 이제 정말로 AMD가 돌아왔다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진행될지 흥미롭게 지켜보고 싶은데 뭐 어차피 저는 <laughs> 윈도우를 쓸 일이 없다 보니 <laughs>
모르죠. 이걸 지켜보면서.
그렇다면 쿠도군님은 ARM 맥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흥미롭게 지켜보시면 되겠네요.
아예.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근데 뭐 이제 이번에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이제 매번 A 프로세서가 나올 때마다 이제 파트 넘버가 있는데 지금 루머로 들리는 이제 다음 뭐 A14 part number가 상당히 높게 뛰어 오른다라는 루머가 있대요. 그래서 이걸로 봤을 때 이번 그러니까 A14는 약간 맥 이제 ARM 맥도 준비하기 위한 약간 그런 파트가 아닐까? 코어가? 그런 루머도 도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기대가 많긴 하죠. 사실 ARM 맥북 프로가 어떻게 나올까? 이제 이렇게 이런 애들이랑 비교하면 또 어떨까? 물론 이제 아키텍처 자체가 달라지니까 이제 정말 1대1 비교는 좀 힘들겠지만, 그래서 뭐 어차피 뭐 그래서 사실 뭐 기존의 맥북 프로, 사실 기존의 인텔 맥북 프로랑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보는 건 더 쉽겠죠. 사실 뭐 둘 다 맥이니까.